몇 시에요?
몸매. 몸매.
오, nice.
오!
어디 감히 뽕.
잠시만요, 형님!
바이바이.
형님, 잠시만요. 오, 잡았어! <laughs>
오.
Белый мрамор в красных ваннах, граммы стиля, наша мать. Горячий источник льется.
이거 하나 없냐? 왜 로밍 돌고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은 카베 왜 저기 있냐? 어? 잡았네?
저기 있으니까 잡을
얘네 어디로 오길래? 안 오지.
카베 왜 저기 가서 저기 있는 것도 신기하고 잡은 것도 신기한.
아, 맞다! 보인다. 히바나.
오, 개점.
됐죠. 괜찮아. 뭐야, 핵인가?
오,
Op 4, last
어? 잠깐만,
오,
operator standing.
저거 같은데?
개잘해, 씨발, 뭐야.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쓰라.
뭐지?
야, 잠깐만, 핵 아니야, 저거?
핵인데?
핵?
핵이잖아.
뭐지?
핵이잖아.
레버링 여기 뚫어주세요. 여기 뚫어주세요.
어디?
하하, 구멍 한 개만 더. 여기.
아, 오케이.
아, 지금 야, 이거 마에스트로 있다.
이거 근접 공격으로 터지는데, 이거? 아, 맞다. 오, 꽁킬 개꿀. 개꿀맛.
아, 나 내 건데.
오, 개꿀맛.
이 뭐야? 얘 변태였네.
카레. I got it.
개처 있다.
뭔지 모르지만 하나 잡음.
아, 어차피 반.
잘 왔어, 거기.
알아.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신문!
나이스.
저,
아, 내려갔는데?
다시 잡아라.
아! 뭐야, 뭔 일이?
조졌다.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부상이야. 부상이야, 걔. 자, 야, 신문한다.
You have been spotted.
역시 유비소프트인가.
<laughs>
뺐을까, 뺐을까? 아, 어쩌지?
신문! 아, 씹새끼야.
지금 프로스트
아니.
One Op 4 remaining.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그거 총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독 가지고 있는데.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오, 개꿀.
Op 4 eliminated.
아, 이게 뭐야.
오.
Successful.
<laughs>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철근
뭐야 이거.
왜?
뭐야?
뭐야?
<laughs> 아! <laughs>
와.
철근 뭐야?
오.
아, 뭐야, 발이, 아, 레펠 레펠링.
아, 야, 왔어. 블리츠 왔어.
잉 레펠링, 잉 레펠링.
야, 그 시바나라 블리츠 왔어. 인거 같다.
아, 나 cam 두 개밖에 못 깔았는데. 졌다, 이거.
세븐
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기리님 그 앞에 발키리, 아니, 뭐래. 그 오른쪽 창문에 잉 레펠링.
밑 들어왔을,
여기 들어와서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아.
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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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해. 아이, 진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웃.
아.
맛있정. 맛있정.
난 간다.
아.
잠깐만, 태빈이가 뜰 건데 그런 태빈이를 맞춰서 켰어야 했나?
RB 컷.
아, lag.
아, 그래.
아, lag.
켜달라 해.
아, 거기 뚫지 마셈. Trapdoor.
어, 뭐야?
켜달라 하셈.
오.
Hello, motherfucker.
켜달라 하셈.
놀래라.
켜달라 하세요. 그거 하고 싶을 때.
쟤네 바보는 아니네.
좀 말했어요. 켜달라 할 때 켜달라.
아, 발소리.
아, 예, 여기 그 드론 구멍에 그거 있어요. 드론 구멍에 그 제목. 사람도 있네.
여기였나? DD를.
여기요, 드론 구멍 좀.
안 돼, 뭐가 안 돼.
What do we have here? Got a clean trail.
그걸 리전?
<laughs> 거기서 뭐해?
안방.
뽕뽕뽕.
뭐야. 아, 뭐야, 여기 구멍 뚫려있네.
아, 나도 쐈는데.
나.
구멍.
한 명씩 사라져간다.
<laughs> 역관광 당했다.
나는요.
곰보김.
I caught something.
오빠가.
Tracks are clean. I have a trail.
좋은 걸. 어떡해.
아,
어떡해.
이거 shotgun 들고 간다.
아, lag.
나이스.
Lag.
오! 뭐야, 이거?
엘라 뭐야? 나 쌩 깠냐 지금?
어.
와, 나 엘라한테 무시당해.
아! 아! 왜 여기 있어?
아, 왜, 춤이.
맛있정. 아, 거울 맛있정.
What do we here?
그래도 뭐 거울 다 깼어. 이제 거울 없어, 쟤네들.
Nice.
이상한 짓 할라 했지만 딱 걸렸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
안 돼.
여기 나왔어.
어디 있어?
아니, ping이 안 나와. 아, 안 나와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뭔데? 뭐야? 와, 이 잘한다 그래도.
You located bomb.
야, NPC구나. 에, 그 안에 리전.
One Op 4 remaining.
Nice.
Last 여기.
The defuser is now secured.
바로 강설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거기 아니야.
거긴 설치한 데 아니고, 거기 설치한 데 아니고.
안 먹어져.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A다 설치해, A다가.
저 뒤에, 뒤에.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A다 설치해. 아이, 위험해졌는데, 이거.
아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나 진짜 웰컴이야.
그, 정문에 있어요, 정문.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발자국 보는 게 어때요? 발자국. 그 뒤에 계단 쪽. 역시.
어? 살아.
아, 죽은 거구나. 네, 그쪽 문. 아까 우리가 봤던 거는 그쪽 문에 있었어요. 발 앞에 문.
The
34, 33.
아니, 그 발 앞에 문 있잖아요.
defuser is now secured.
아니, 거기
아, 뭐야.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설치하는 아니니까.
아, 맞네, 아니네.
두 분 다 왜 그래요? 덤앤더머야?
<laughs> 아니,
연막.
미라 거울 쪽에 연막을? 저기 대기 까고 있지.
난 연막이 있어.
15 seconds left.
올 텐데.
10 seconds.
잠깐만, 이거 방금 전반 복선인데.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오오오. 아, 빼.
한 번 더 고독.
오오, nice.
오.
맞췄다.
Op 4 neutralized.
아싸, MVP 개꿀.
Mission successful.
카베는 어디?
Container once it's ready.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Op 4 last stop standing.
점수, 내 거임, 점수 내 거임!
Hostile activity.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it's ready.
아. 아?
어? 이걸?
어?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잠깐만, 이걸.
Secure the container.
연막 갑분싸?
어, 부상이다. 아닌데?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어.
어,
<laughs> 어. 이제 누가 카베지?
설마 했네, 아. 아하하.
이제 누가 카베지?
아,
아이씨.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laughs>
얘네 왜 이렇게 즐겨내.
아, 재밌어. 아, 재밌어.
그거 trapdoor 그거 못 부수게 해놨다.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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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2층에도 있어.
어, 뭐야?
어디가 없어? 와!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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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뚫었다. 디퓨저.
어, 디퓨저.
2층에 있는데? 나머지 2층에 있어. 마에스트로. 아, 원래.
Nice kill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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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Stop standing.
안돼, 야, 디퓨저 설치, 디퓨저 설치.
뭐야 얘? 아, 총알이 없어. 이렇게 그냥 그거 들어가면 돼.
오야 오야 오야.
Smoke야.
뭐해.
게임 안 좋아. 방금 내
가자 가자 가자.
오, nice 설치했다. 아싸, 100점 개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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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